야, 누가 별 골랐어? 별을 누가 골랐어? 안에 뭐야? 아빠의 달고나 도전기. 투명해지고 있어. 이게 투명해지면은 소다를 넣는 거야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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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음. 냄새가 난다. 좋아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컬러가 중요한데. 좋았어, 이 컬러야. 이렇게 됐어. 타기 전에 붓는다. 양이 조금 늘었어. 에이, 실패. 실패. 실패다. 많이 많이. 소다를 이만큼 넣고 저어주세요. 부풀어 오른다, 부풀어 올라. 오. 엄마, 오, 네, 요, 아, <laughs> 너무 많이 넣었어. <laughs> 탄내 난다. 아, 소다를 너무 많이 넣었어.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? 불이 왜 이렇게 세지? 좋았어. 색깔 됐어. 붙었다, 붙었어. 아주. 에휴. 어, 됐나봐. 설탕 달고나. 색깔 엄청 이쁘게 나오네.
뭐해? 엄마 아빠 뭐해? 달고나 해. 꼭 성공할게, 순무야. <laughs> 냄새 맡아. <laughs> 관심이 가지. 뭐야? 어. 웃기다. 색깔이 <laughs> 와, 손 스킬 장난 아니야. 순무엄마 왜 이렇게 잘해? 컬러 보소. 잘 된 것 같은데? 아, 근데 옆에 공간이 너무 없으니까. 전문가, 전문가. <laughs> 누가 그렇게 잘해? 누가 그렇게 잘하래? 하나 넣고. 어때? 우와, 잘 됐다, 그지? 이렇게 빵빵하냐. <laughs> 잘 어울리네. 저는 여러분. 빠빠빠. 이거부터 할까? 내가 해볼게.
알았어, 잘 해볼게. 힘든데? <laughs> 두툼해 너무. 야, 누가 별 골랐어? 별을 누가 골랐어? 빵. 깨졌어. 나 죽는 거야? 순무야, 아빠 죽는 거야? 두꺼워서 안 되겠어, 두꺼워서. 어. <laughs> 아, 아빠는 진짜 만들지도 못하고 뽑지도 못하고. 아빠 망했어. 이렇게 됐어. 아빠 죽을 것 같아. 삐졌어? 아, 정말 삐졌어. <laughs> 정말 삐졌어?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아깝다. 성공할 수 있었는데. 맛은 있네.